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각기공주 화이팅!
화이팅!
각기공주 화이팅!
사랑해요 정서주, 너만 보여 정서주, 서주 있어 행복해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화이팅!
자, 공주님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많이 오셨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다들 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
네. 오랜만에 만나세요.
어제 오셨어요? 부산까지. 어제 오셨어요?
새벽밥 먹고 왔어요.
새벽밥 먹고 오셨어요?
새벽 4시 반에 출발했어요.
감사해요. 오늘 너무 춥죠? 따뜻하게 입으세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공주님 추워 보여.
딱 옷 갈아입으려고요. 너무 추워가지고. 네, 일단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못 보던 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네, 새로운 분도 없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람 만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사진.
자, 그럼 꽃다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같이 해.
아, 나도 못 박수, 박수. 자, 박수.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사랑해요.
정서주! 보여 정서주! 서주 있어 행복해!
꽃보다 더 예뻐요.
아니, 꽃을 다 어떻게 들어?
잠깐 내려와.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정서주!
꽃이 넘친다.
오, 예뻐, 예뻐, 예뻐.
사진 한번 찍어줘. 자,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다음. 그다음 제가
라인 지켜주세요, 라인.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아니, 라인 들어주세요.
빨리 나가.
아까 줄 서신 분.
동장님이 고무로 카메라 같이 찍어주세요.
어머님 저 뒤에 계시네.
어머니? 아.
핸드폰을 주세요, 핸드폰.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분.
핸드폰을 주세요. 핸드폰.
하나, 둘, 셋. 자, 라인 안에 들어가주세요. 라인 안에
센스 봐.
다음.
바깥으로. 아이고, 농장지기 예뻐.
다음, 네, 다음 분입니다. 네, 다음.
자, 그럼 마지막이죠. 마지막.
하나, 둘.
감사합니다.